하반기 어닝 서프라이즈가 사실상 확정된 섹터 증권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뭐 글로벌 증시가 신고가 랠리를 달리고 있고, 역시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많이 하고 거기에 따른 수수료로 가장 큰 수혜를 받는 건 증권주입니다. 네, 최근 3년간 주요 증권사 영업이익률 보세요 여러분들, 쭉쭉 오르고 있습니다. 네, 영업이익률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다. 그 정도 현재 증권주들의 하반기 대한 실적 추이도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특히 최근에는 새롭게 증권계좌를 만들려는 이런 투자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들고 있다. 확실히 증시가 좀 활황이다 보니까 여기에 따른 기대감들이 좀 바탕이 된 것 같고, 보시는 것처럼 국내 대형 증권사 5곳의 최근 신규 계좌 개설 건수가 집계한 결과 5월 한 달 합계만 무려 60만 8,195건이었다. 신규 계좌 개설이 지난달 83만 8,548건으로 무려 38%나 급증했다고 합니다. 그 정도 사람들이 지금 시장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다 라고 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거래하던 개인 투자도 손도 커지고 있다고 굉장히 좋은 내용이죠. 그래서 투자 자금들이 늘었다. 1억 이상 대량 주문은 하루 평균 28,029원으로 9월보다 52%나 늘었다 라고 하게 되면서 신규 투자도 많고 기존 투자 자금도 늘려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. 이런 것들은 다 증권주에게는 또 수수료 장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식형 펀드에도 돈이 많이 몰리고 있어요. 이런 것도 다 증권사에 또 수혜가 되기 때문에 시중은행에서 이제 예적금 들기보다는 어떤 식으로든 네, 자산을 좀 확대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펀드 매니저 이것도 재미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1529명이 선정한 증권사 그리고 애널리스트, 네, 증권사 상반기 베스트는 KB증권, NH투자증권, 신한투자증권, 하나증권, 한국투자증권, 삼성증권, 메리츠증권, 하나투자증권, SK증권, 미래에셋증권이 탑10을 좀 기록을 했고, 이렇게 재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리고 이 베스트 애널리스트들의 투자주들도 반도체, 2차전지, 통신, 전자전기 이렇게 어떤 종목들을 좀 강하게 밀었는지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딱 보시면 정해져 있잖아요, 여러분들. <laughs> 뭐 반도체, 네, 전기전자 이것도 뭐 반도체 같이 엮여서 올라가는 거고, 자동차, 방산우주기계, 네, 이런 것들, 네, 원자재, 디지털 자산, 네, 기업 분석 이런 것들로 좀 수혜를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좋은 호재가 있죠. 미국 주식의 주간 거래가 이제 1년 3개월여 만에 재개가 됩니다. 이전에 블루오션 사태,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이랑 뭐 시차가 있기 때문에 대체거래소를 통해서 이 매매 계약을 해놓고 그쪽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선결제한 다음에 정규장에서 이거를 전환해주는, 교환해주는 식으로 대체거래소를 진행했는데, 이게 블루오션이 매수 매도 버튼을 뽑아버렸죠.
뽑아버리면서 터졌는데, 이거 관련해가지고 아직도 보상 못 받으신 분들이 많다고 해요. 그래서 이거 보상하고 너희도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라고 하게 되면서 이제 기존에 한 개 메인 브로커라 하는 게 아니고 두 개 이상 연결하고 백업도 만들어 놓고 해가지고 안전망을 더더 촘촘하게 해가지고 재개하겠다 이러면은 미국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 또 워낙 많기 때문에 더욱더 활발하게 주식을 투자를 할 수가 있겠죠. 거기에 대한 기대감들도 <coughs> 주식시장에서 증권주에게는 또 수수료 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미국 주식 수수료가 조금 더 세죠. 이런 내용이 있고, 그래서 증권사 관련 테마주도 사실 지금 증권주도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 다 올라가고 있어요. 예, 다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이 top4가 뭐냐라고 딱 했을 때는 미래에셋증권, 네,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장점이 뭡니까 여러분들? 네, 우리가 흔히 말하는 퇴직연금에 대한 적립금이 엄청나게 많아요. 퇴직연금을 미래에셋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다. 그래서 규모가 굉장히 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삼성증권입니다. 그 다음에는 삼성증권 같은 경우에는 초고의 투자들 많이 가지고 있어요. 원래 왜냐면 이게 원래 이제 제가 농담으로 매번 말씀드렸잖아요. 삼성증권에서 들어오면은 큰 손이 들어오는 거다. 이건 농담이 아니고 제가 뭐 맨 처음에 카페에서 막 주식 배울 때 이제 도시전설 같은 거였는데, 삼성 직원들에게 삼성 이제 증권을 예전에 많이 가입을 시켰기 때문에 삼성 계열사에 있는 정말 오래된 사람들이 다 삼성증권 쓰더라. 계속 썼던 그 계좌 그거 증권사기 때문에. 그래서 뭐 돈 많이 벌잖아요, 당연히. <laughs> 삼성 계열사면은, 삼성맨들이면은. 그래서 삼성맨들이 삼성증권을 많이 쓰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이제 보시는 것처럼 초고의 투자들이 굉장히 많다. 30억 이상 고객수 보세요, 여러분들. 네, 그래서 큰 손이 많이 들어오는 기업들이 삼성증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키움증권, 예, 우리 개미들, 개인 투자들이 가장 많이 쓰고 있는, 네, 이 인터넷 은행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인터넷 그 증권사죠. 키움증권이 국내 최대의 온라인 고객 기반으로 주식 투자 사업을 하고 있다. 시장 점유율 무려 1위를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슈가 나올 때마다 좀 가장 대체를 잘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좀 비싸죠, 근데 30만원. 네, 그리고 앱추이도 보시면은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1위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한국금융지주입니다. 네, 한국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제 뭐 주식 증권 관련된 걸 제외하고서라도, 네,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이런 사업을 통해서 재무제표적으로, 네, 꽤나 나쁘지 않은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게 4개 정도가 이제 top4라고 우리가 흔히 말해서 좀 알 수가 있다. 그래서 이 top4 정도가 가장 좀 많이 보유를 하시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이 근데 지금 다 비싸잖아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. 그래서 저는 그냥 미래에셋증권 이거 가져가셔야 될 것 같고, 네, 가져가셔야 될 것 같고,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에는 뭐 좋은 재료들이 워낙 많죠. 그리고 삼성증권도 뭐 가격별로 나쁘지 않고, 그리고 뭐 사실 너무 비싸잖아요. 키움증권이라든가 다른 쪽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ETF 쪽으로 공략해 보시는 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정말 증권주를 한 주도 안 들고 있어 하시는 분들은 미래에셋증권 요거 분할적으로 매수하시는 게 좀 가장 좋지 않을까, 이렇게 좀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싶습니다. 그냥 분할 매수하시면 돼요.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 한 25,000원, 아니 그 목표가 원래는 25,000원이었는데 지금 다 그 목표가 끌어올렸거든요, 증권사에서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2분할 3분할 정도 하셔가지고 한 1년 정도 보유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충분히 좋은 모멘텀 마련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미래에셋증권 최우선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뭐 삼성증권도 저는 충분히 공략할 만한 구나라 생각되기 때문에 미래에셋증권, 삼성증권 요 두 개가 가장 지금 증권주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공략하기 좋은 주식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거저것도 다 내가 못 고르겠다 하시면은 증권주 ETF 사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